저는 세 번째 군인 건데 뭐냐면 처음 전학 갔기 때문에 그 전학 간 곳에서 어떻게든지 자리를 잡아야 되는 엄마예요. 저희 딸 아이 모임에 나갔는데 거기서 엄마 하나가 자기소개를 했어요. 자기 아이는 이제 미국에서 커서 지금 적응을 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다. 그랬더니 엄마 이가 어 저희 아이도 미국에 있었는데 저희도 이번에 미국에서 들어왔어요. 어디 계셨어요? 엄마 삼가 어 저도요. 엄마 사가 저는 하버드에 있었어요. 그랬더니 어 하버드 유치원 어디 나왔어요? 라면서 엄마 오가 얘기했어요. 그랬더니 엄마 <laughs> 육이 여기 스무 명 있었는데 벌써 여섯 명이 다 이제 지금 미국이죠. 엄마 육이 아, 저는 피바디 브랜치에 있었어요. 여기 child care center라고 해가지고 하버드나 이렇게 커다란 학교들은 child care center 한 뭐 여섯 일곱 개씩 막 있는 것을 이젠 제가 알죠. 하도 거기 나온 애들이 많아가지고 왕십리에 있는 하버드 유치원도 아니고 어, 진짜 하버드에서 child care center branch를 각각 다른 브랜치를 유치원으로 다녔던 아이가 이십 명 중에 어, 대부분 대여섯 명 이상은 되는 이런 동네인 이제 삼성동에서 아이들을 초, 중, 고 그리고 대학교까지 이제 보내고 나서.